응? 도콩아 이제 누나 만나러 갈 거야 누나 만나러 가니까 인사 잘해 누나 되게 무서운 무서운 여자야 알았죠? 누나 누나 누리 동생 왔네 이, 이거부터, 이거부터 눈 떴어 우리 동생 우리 동생, 우리 동생 봐봐 우리 동생 우동생있네 아기, 아기 두껑아 나도 몰래 뚜껑이 귀워이 응, 할머니 아니야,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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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이렇게 우리 아니야 거야. 이렇게 놀지 않는 거야. 같이 저희들이 축하합니다. 우와. 축하합니다. 와. 너무 이뻐. <laughs> 어, 닮았어, 우리 닮았어. 동생 너무 이뻐, 동생. <laughs> 음, 낯설어. 낯설어, 낯설어, 낯설어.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두 코미가 나왔어. 여기서 두 코미가. <laughs> 네, 어, 여기, 여기서, 아빠, 여기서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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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누나, 엄마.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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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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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누나, 그 너무 내곁네 지호 오빠도 응. 너무 예쁘대 같이 가 같이 가 여기 아가 아가 누리 누리야 아기 어디있어 아기 누리 동생 코코코코 <laughs> 코코, 아기 코코 누리 <laughs> <유리> 동생 아기 코코 엄마 엄마 아기 코코 아기 코코 <laughs> 누리 동생 코콩이두 <laughs> 코미. 두 코미.

아, 누나 심심할까봐 같이 놀아준다고 왔대. 응. 응, 응. 응. 어. 누나 아니, 심심하다고, 혼자 심심하다고? 같이 놀아준대? 응? 좋겠다! 아, 좋네! 선야 선희야!